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코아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요, Punch Out이라는 뭐 주먹 때리고 나가, 뭐 주먹 맞고 나가 하는 복싱하는 게임인데요. 정말로 복싱 링 안에 이제 저랑 상대방이랑 이제 같이 spawn이 돼서 네, 같이 주먹 싸움을 하는 그런 간단한 게임 종류입니다. 오늘은 저 혼자서 플레이 할 거고요. 자, 게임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이 잠깐 들어가는 동안 화면이 검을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잠깐 유의해 주시고요. 자, 게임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케이. 자, 들어왔다. 자, Punch Out 플레이. 뭐라는 거? 어, understand, understand, understand. 난 다 이해해. Create fighter. 자, 파이터를 만들라네요. 캐릭터 customize 먼저 하는 건가? 그렇네. 스킨. 나, 나는 화이트 초콜릿 좋아하니까 화이트 초콜릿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헤어. 어? 이거 좀 강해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들? 여러분, 이거 좀 강해 보이는데? 아니야, 이거 말고 다른 거 보자. 어, 야, 여, 여기 간지다, 여기 간지다. 머리색, 머리색. 핑크색 없나, 핑크색? 아, 없네. 이게 끝이네. 그럼 핑크색이랑 그냥 비슷한 빨간색으로 할게. 그 다음에 국적 터키. 한국 있을라나? 어, 있다! South Korea 있어. 한국 있어. 파이팅 스타일, 싸움 스타일 말하는 거죠. 그냥 복서 펀치 하는 애랑 뭐 일러 슬, slugger 뭐 그런 애랑 음 카운터 펀치, 카운터 펀치 때리네. 그냥 평범하게 복서 펀처로 할게요. 예, 이걸로 하겠습니다. Create fight 가자. 그 다음에 fight now 누르면 되나? 그냥 바로? Fight now. 그냥 바로 하면 되는 거야? 복싱 옛날에 수현이가 있었던데. 어, 맞아. 수현이가 있었었어. 뭐야, 싸우고 있는 거야 그냥? 나 어딨어? 나 여기 있네? 야, 나 내 표정 왜 이래? 내 표정이 조금 살짝 이상한데요, 님들? 내 캐릭터 표정 왜 이러냐? 예? 이거잖아.
미안, 너, 눈이 동그랗게 안 된다. <laughs> 뭐 하는데야? 자, 그래서 뭐 어떻게 하면 되는 건데? 마! 한번 붙어볼까? 마! 한번 붙어볼까? 마! 마, 일로 온다! 마, 내 주먹에, 어? 한번 나가 떨어져 볼란다, 어? 내가 좀 강력하긴 하지. 내가 좀 많이 강력해. 어. 빨리 나와봐, 임마! 뭐 아직도 싸우고 있어! 야, 그 친구를 그렇게 밟으면 어떡해! 어, 야, 죄송합니다. 아, 방금 눈 마주쳤어. <laughs> 죄송합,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설마 아까 또 거기 들어가지는 거 아니겠지? 불길한 예감이 살짝 드는데? 서버가 막 통일돼 있거나 막, 어, 갑자기 또 들어갔는데 애가 막 누워있거나 막, 어? 아, 그런 거 아니네. 다행이다. <laughs> 아, 그런 거 아니네. 아, 죄송합니다. 뭐야? 야, 마! 야, 들어올 때 봤나? 야, 마! 내 아래요! 아, 죄송합니다. 어, Welcome, ladies and gentlemen, to tonight show. 오늘의 밤 쇼는 Today we have the very good 뭐 저 아 예 그런 거 준비했대요. 쇼카드 뭐 그런 거 준비했대. Everyone to the, the best best 선택을 하래요. 예. 그래, 아까 이런 게 안 떴어. Alert fix 뭐라는겨? 음, 여러분들 자, 해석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영어 학교에서 많이 배우시고 계시죠? 예, 여러분들 해석 할 줄 안다고 여러분들 믿고 있습니다. 제 시청자분들은 많이 똑똑하신 분들 많으시니깐요. 예. 한 이 분 정도까지 싸우나 보네. 어. 반갑다. 야, 너, 너희들이 내 주먹에 나가 쓰러질 애들 있냐? 반갑다. 내 주먹 그냥 후꾸 후꾸 마 후꾸 어, 이런 거야. 달아가지고 막 어? 막 강냉이 두 개 팍팍 어 이렇게 어 앞니가 두 개 팍팍 이렇게 어 까비. 어 속보입니다. 자, 코아라이브 티비에서 현재 예 어, 영어를 해석 못하시는 분들이 속출하고 계십니다. 예, 어, 얘, 얘도 한국이다. 얘도 한국이다. 어. 흠. 아, 우리 지연님 감사합니다. 지연님 고마워요. 뭐야? 얘 정보 언제까지 와야 돼? 아, 다른 애인가? 얘도 한국인데? 영승 영패. 야, 보자. 야! 야, 한국끼리 싸움이야. 한국끼리 싸움. 한국 대 한국이야. 야, 뚜꾸뚜꾸뚜꾸 때리네? 보자. 야, 나도 여기 앞에 가. 야, 잠깐만, 설마! 설마 나 시청자분들이야? 지금 이거 따라오는 거 보니까 다 시청자분들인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 살짝 옵니다, 지금. 설마 다 시청자분들인가요? <laughs> 아, 아이고, 시청자분들이 많으시네요. 예, 다 여기 들어오셨네. 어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야, 실물로 보는 거 처음이죠? 예. 누가 이겼냐? 아, 경기 못 봤어! <laughs> 경기를 못 봤어! <laughs> 아, 경기 보여주세요! 누가 이겼어? 이긴 사람 손! 아, 미안. 손 어떻게 드는지 모르겠구나. 어, 미안. 어.
다음 경기 뭔데? 야, 이 분 동안 진행한다면서 그냥 바로 그냥 투펀치 빡 맞고 쓰러져? 얘는 뭐야? 연습 상대야? 반갑다. 어, 야, 나다! 야, 나, 나다 죽었다! 야, 마, 마! 나다, 나다! 후후후후후후후후! 덤벼, 덤벼, 덤벼! 뭐야? 파란색 글러브? 내가 그 파란색 글러브를 내가 찢어 넘겨주지! 야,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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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덤벼, 덤벼, 덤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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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마, 마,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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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뚜시, 뚜시! 뚜시, 뚜시, 펀치, 펀치, 펀치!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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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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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잠깐만! 나 피가 없어! 야, 얘, 얘 뭐야? 어, 어? 야, 야, 쟤 왜 이렇게 세냐? 어, 어? 펀치, 펀치! 와, 야, 나 피가 너무 없는데? 잠깐만, 야, 잠깐만, stop, stop! 잠깐만, 잠깐만! Stop, stop, stop! Stop it, stop it! 잠깐, stop it, baby! Yeah, yeah! 어, stop it! 진정, 진정, relax, relax. 그렇지, 그렇지! Relax 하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 야, 너도 피가 차면 어떡하냐? 야, 따, 야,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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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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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잠깐, stop, stop! 아! <laughs> 아유, 말 잘 듣는 친구였는데, 어. 뭐야, 쟤 주먹 왜 이렇게 세냐? 아, 일 패 늘었어! 일 패 늘었어! 일 패 늘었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왜 그런지 아십니까? 녹화, 녹방송 보시는 분들이 좋아요가 부족해서 그럽니다. 어서와요. 네, 좋아요가 많이 부족해서 그럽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분들마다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네, 다음 거래는 꼭 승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제가 제 중심으로 모여든다는 소문이 많은데, 여러분들 연예인입니다. 예, 여러분 와서 사진 찍으세요. 예, 연예인, 연예인, 연예인 맞아요. 예, 아, 접니다. 예, 제가 연예인인데요. 예, 사진 찍으십시오. 예, 정말 사진 찍으셔도 됩니다. 야, 다 한국이야. <laughs> 다 한국이야. 다 한국이네. <laughs> 다 한국이요. 어. 얘도 한국이요. 와, 한국이네, 자랑. 오케이. 응. 예수님 보고 있어요, 말을. <laughs> 예수님 왜 가만히 웃어요? 예, 사람 민망하게. 사람 민망하게 왜 보고 웃고 있어요, 예수님? 예, 음, 음. 예수님이 웃고 있네요. 예. 하필 또 내가 그 채팅을 봐버렸네. <laughs> 아, 웃지마! 웃지마! 계속 웃네! 웃지마요! 웃지마! 웃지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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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사진 찍으실래요? 음. <laughs> 사진 찍던가! 찍던가 말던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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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화끈해져. 아, 부끄러워. 아, 부끄러워, 부끄러워, 부끄러워. <laughs> 부끄럽게. 아, 사람, 사람 민망하게. <laughs> 어. 뭐라고, 한국 키역만 치지 말고 다른 것도 켜 쳐보여. 아니, 점 치지 말고요, 지금. 점을 왜 쳐요, 지금. 아니, 점을 왜 해? 점을 왜 해. 어. 어, 야, 근데 아까 경기 누가 이겼냐? <laughs> 야, 야, 아니 죄송합니다 님들. 아니 경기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어 누가 이겼는지 못 봤네. <laughs> 어, 음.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 또 나네? 야, 내 지금 일 패 이거 봤냐? 야, 내가, 야, 조용히 조용히 줘주세요. 마, 마, 마! 야, 들어와, 들어와! 따! 오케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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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저기요. <laughs> 왜 내 피가, 내 피가 조금 살짝 많이 단 것 같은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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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야, 주먹, 나 왜 주먹이 안 나가? 야, 주먹이 안 나가요, 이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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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와, 이거를 진다고? 와, 이거를 진다고? 야, 이거 좀 아닌데? 이거를 진단 말이야? 내가? 이거를? 어떻게 해? 야, 피 진짜 이 코딱지만큼 남았는데. 야, 이 패 됐어! 이 패 됐어! 괜찮아. 야, 고수는 일부러 처음에 실력을 숨기는 법이야. 어, 원래 실력을 숨기는 거야. 실망하지 말라고! <laughs> 실망! 야, 너 어떻게 싸우는지 보자. 어떻게 싸우냐? 우, 우째 싸우냐? 좀 보자. 이상해. 좋아. 음. 어, 빨, 빨강이 이겼다, 빨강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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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갑자기 그렇게 다가와? 야, 무섭게 해. 야, 와, 야, 다음, 다음 상대는 나라고? 다음 상대는 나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의 도전 기다리고 있겠삼. 너의 도전 내가, 내가 기다리고 있겠삼. 음. 네, Ladies and gentlemen, tonight show. 왠지 날 것 같은 예감. 왠지 이거 나일 것 같은 예감. 응. 진짜 이거 나일 것 같은 예감. 여러분들 이거 진짜 제 예감 틀리지 않습니다. 이거 나일 것 같은 예감이에요, 진짜. 백방 접니다, 이거. 무조건 접니다, 이거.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진짜 나온다. 진짜 나 나온다. 진짜 이거 나 나온다. 확실하다, 진짜. 냄새가 확 난다. 이거 내가 나온다는 그런 냄새가 이제 빡 나온다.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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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딩이 잠깐 잠깐 쉬는 시간이고, 진짜 내가 나온다는 소리 이제 빡 나온다. 음, 내 이제 빨간 머리 이거 링 위에 이렇게 빡 선다. 이제 이제 일 인칭으로 바꿔가지고 이제 빡 준비한다 이거. 어, 준비한다. 어, 어. 얘 상대 접니다. 진짜 이거 상대 접니다. 이거 확실합니다, 진짜. 이거 진짜 완전하게 확실합니다. 이거 상대방 아닙니다. 아니 뭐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는 거지. 나, 나 어떡하면 좋니? <laughs> 장 오이오이. 얘도 유에스에이다. 아, 미국, 미국. 어! 자식이! 들어와! 내가 일 승을 너로 챙겨준다! 일 승을 너로 챙겨준다! 이거 사실 파란색 글러브가 좀 더 센 거 아니야? Hi, 오케이. 들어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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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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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쟤 왜 저기 껴있어? 오케이. 쉬고. 야, 저기 왜 저기 <laughs> 머리가 꼈는데요? 저기요? 저기요? 야! 야! 야? 야? 예, 예! 예, 예, 예! 그래, 그래. 너의 의지는 알겠는데 내가 주먹으로 거기를 때릴 수가 없어. 내가 주먹으로 거기를 때릴 수가 없어가지고. 야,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야, 게임을 일단 끝내야 되는데? 야, 너 피차! 야! A, 에이피 점프 해보라고? 에이피 점프가 뭔데? 점프가 안 돼. 점, 점프가 돼? 나 스페이스바 안 돼, 이거. 응. 스페이스바 안 되는데? 점프해서 때리라는데요. 점프가 안 돼. 저 키보드 보여드릴까요? 저, 저, 이게 스페이스바거든요? 그쵸? 이거 어쩔 수 없다, 너. 어. 나 그렇게 발악해봤자 내가 너를 그렇게 끄집어 내릴 수가 없어. 나 이렇게 끄집어 내릴 수가 없잖아. 어? 어, 내가 어떻게 해야 돼? 야, 그래, 진정을 하고 일단은 내려와 볼래? 우리 내려와서 우리 한번 둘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 어, 아니, 아니 일단 나가봐봐. 어. 응. 어, 나갔다. 예? 뭐 어떻게 된 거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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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겨? 야, 이긴 거야? 아, 그래? 이긴 거래요? 예. 아, 이긴, 아, 승자 없음이야? 아, 결론은 이긴 거예요? 아, 글쎄요, 모르겠네요. 아무튼 여러분들, 네. 찝찝한 일 승을 거두고 코아는 갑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한번 게임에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한 복싱의 패왕이 한번 돼보시게. 예, 그거 그분 이름 뭐였지? 무하마드 알리. 예, 무하마드 이 전설을 찍었, 찍어, 찍으셨던, 네, 그분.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 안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고생하실 거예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절대 잊지 마시고 아래 게임 링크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찾아봐 주세요. 그럼 이만 뿅뿅!